안녕하십니까. 부천 범박동에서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한병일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번에 시험 본 범박고 고이 논술형 삼 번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이 문제가 아마 가장 학생들한테 어려웠을 거야. 자, 공비가 일보다 크고요. 전체 집합 U가 R, R의 제곱, R의 세제곱, R의 백이 제곱까지 있고요. 그 부분 집합을 A라고 했을 때 가, 나, 다 조건을 만족할 때 공비 R 값을 한번 구해보래. 우리 가조건부터 한번 찬찬히 한번 따져가 보자. 일단은 집합 A의 부분 집합으로서 이런 세 개의 원소가 있대. 그지? 응. 자, 일단 봐보자. 요렇게 가려면은 어, 얘는 R을 오십칠 번 곱해야 되겠지. 요렇게 가려면은 얘가 오십팔, 백이니까 R을 마흔두 번 곱해야 돼. 그지? 맞지? 그치? 얘네들이 부분 집합이야. 결국 오십칠 제곱하고 사십이 제곱이 있는데 이 오십칠과 사십이 한번 너희들이 최대 공약수로 한번 생각해봐. 얼마야? 삼이지, 그치? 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부터 이해를 잘해야 돼. 얘가 최대 공약수가 삼이야. 오십칠과 사십이. 이게 무슨 말인지 다시 한번 설명해 줄게. 만약에 집합 A가 있어. 얘네들이 원소로서 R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저쪽 뒤로 가면 R의 오십팔 제곱도 가지고 있고 저쪽 뒤로 가면 R의 백 제곱도 가지고 있는데, 응? 얘가 공비가 R의 세제곱이면 이렇게 R의 세제곱을 곱하면 알 네 제곱이 나올 거고 또, 또 R의 세제곱을 곱하면 또 R의 일곱 제곱이 나오다가 쭉 가다 보면은 R의 오십팔 제곱도 나온다는 얘기고 쭉 가다 보면 R의 백 제곱도 나온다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면 여기서 나한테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어. 선생님, 그럼 공비가 꼭 R의 세제곱만 돼야 되나요? 그래야지 이런 놈들이 무조건 나타나요? R은 안 돼요? R? R? R은 안 돼. 왜 그러냐면 R이 안 되는 이유가 일단은 전체 집합 U에 대한 합이 A의 합의 스물한 배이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공비가 R이면 얘도 R, R제곱, R세제곱, 땡땡땡, R의 백이 제곱이기 때문에 합이 똑같단 말이야. 결국 이 집합 A는 U의 부분 집합 일 부분으로만 들어가 있어야지 합이 더 작아지겠지. 그치? 다 때문에. 그거 이해 안 되냐? 돼? 그렇기 때문에 A는 등비수열은 맞긴 맞는데 얘는 공비가 R의 세제곱일 수밖에 없어요. 다른 걸로 하면 나조건을 때려 죽여도 만족할 수가 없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포인트는 집합 A의 공비는 R 세제곱인 등비수열이라는 게 이 문제의 가장 키포인트입니다. 자, 이제 다를 가지고 공비 R값을 구해볼게. 일단은 에스유 전체 집합에 대한 합은 얘는 첫 번째 항도 R이고 공비도 R이고 항의 개수가 백이니까 R 빼기 일, 첫째 항 R, R의 백이 제곱 빼기 일 이렇게 되겠지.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요거 에스에이는 바로 뭐야? 일단 여기 스물한 배 먼저 쓸게. 음. 스물한 배 쓰고 에스에이는 뭐가 되겠어? 뭘 뭐가 돼? 첫 번째 항이 R이고 공비가 R 세제곱인 등비수열이고, 자, 여기 몇 개 있을까? 항의 개수 셀 때는 요 백에서 요 일을 빼고 얘가 얼마씩 증가했어? 삼십 증가했지. 삼으로 나눠준 다음에 하나 더 하면 돼. 계산하면 이거 서른네 개 나와. 항의 개수는 셀 수 있지, 그치? 자, 그래서 공비는 R 세제곱이고 빼기 일 되고 첫 번째 항 R이죠? 얘가 R 세제곱에 서른네 제곱의 항의 개수가 그 다음 마이너스 일 요렇게 처리되면 되고, 우리는 공비 R값 구하면 돼. R이 일보다 크대. 자, 그러면 계산하고 끝내자. 일단 보시면요, 여기 이거 R 백이 제곱 빼기 일이니까 얘랑 얘는 지워지겠지. 뭐 R도 지워지네. 오우, 알러비 오땡큐인데. 그러면 이거 분모 좀 봐봐. 분모 보면은 인수분해하면 R 빼기 일 됐죠? R 제곱 플러스 R 플러스 일이니까 요 R 빼기 일도 지워진단 말이야. 결국 너분의 너가 일이 돼버리는 거 아니야. 그치? 그럼 결국 얘가 이놈분의 이십일이 일이니까 이게 이십일이 돼야 되겠지. 결국 R 제곱 플러스 R 플러스 일이 얘가 이십일이니까 이걸 넘겨주면 얘가 마이너스 이십이 되겠지. 따라오시죠? 자, 인수분해하고 끝낼게요. 자, R 플러스 오, R 빼기 사가 영이니까 공비 R 값은 일보다 큰 양수입니다. 따라서 R은 사로 마무리되겠지. 여기서 가장 키포인트는 왜 집합 A의 공비가 R 세제곱인지를 이해하는 거야. 그것만 이해하면 나머진 산수야.